혹시 무 사시면 무청은 버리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무청은 무의 잎과 줄기를 뜻합니다. 무청이 무보다 영양이 훨씬 뛰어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국식품연구원 연구에 따르면 무청에 들어있는 특별한 성분이 장 속 유익균을 무려 이 배에서 삼 배까지 증가시키고 체지방은 이십 퍼센트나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 번째로 무청이 왜 무보다 뛰어난 건강식품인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알려드리고요. 두 번째로 무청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올바른 섭취 방법과 황금 조합을 공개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사람과 잘못 알려진 상식까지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무청은 무의 줄기와 잎 부분을 말합니다. 김장철이 되면 무를 수확하고 남은 이 무청을 말려서 시래기로 만들어 왔는데요. 과거 먹을 것이 부족했던 시절, 우리 조상들은 겨울 내내 이 시래기로 부족한 영양을 채웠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무가 오장의 나쁜 기운을 씻어내고 폐가 위축되어 피를 토하는 것과 기침하는 것을 치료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무로 만든 깍두기의 옛 이름은 각도끼로 무로 독을 풀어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과거에는 무청이 버리는 부분처럼 여겨졌지만 지금은 무청을 얻기 위해 일부러 무를 심을 정도로 귀한 대접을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시장에 가보면 무청용 무가 따로 있을 정도인데요. 이렇게 무청의 가치가 재조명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잠깐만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국립농업과학원 발표 자료에 따르면 무청의 칼슘 함량은 무 뿌리보다 무려 십 배나 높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무청을 말려서 시래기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무보다 삼십 배 이상 많아지고요. 단백질은 사 배나 증가합니다. 말린 시래기 백 그램당 식이섬유가 삼십삼 그램이나 들어있는데 이 정도 수치는 현존하는 채소 중에서도 최고 수준에 해당합니다. 무청이 무보다 뛰어난 영양가를 가진 이유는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영양소가 농축되기 때문인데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는 물론이고 무에는 없는 비타민 K까지 말리면 풍부해집니다. 한마디로 무청 시래기는 겨울철 영양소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풍부한 영양소가 우리 몸에서 어떤 효과를 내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효능은 장 건강 개선입니다. 한국식품연구원 박호영 박사팀이 국제학술지 푸드 앤 펑션에 발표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연구팀은 생쥐를 네 그룹으로 나눠서 팔 주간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무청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에서 비피두스균과 유산균 같은 유익균이 프럭토올리고당을 섭취한 그룹보다 이 배에서 삼 배 더 많이 증가했습니다.
박호영 연구원은 무청에 든 다당체가 장 내 마이크로바이옴 개선을 돕는다며 장 건강은 뇌 인지 기능이나 호르몬 조절 등 건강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했습니다. 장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해진다는 말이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셈이지요. 두 번째 효능은 체중 관리와 다이어트입니다. 같은 연구에서 무청 추출물을 팔 주간 섭취한 그룹은 체지방량이 이십 퍼센트 감소했고 체중도 십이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이런 효과가 나타난 이유는 무청에 들어있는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인데요. 식이섬유는 위와 장에 오래 머물면서 포만감을 줍니다. 배가 고프지 않으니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시래기는 백 그램당 열량이 이십이 킬로칼로리밖에 되지 않아서 마음껏 먹어도 살이 찔 걱정이 적습니다. 오십 대 중반인 배우 신애라 씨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건강 비결로 시래기 솥밥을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날씬한 체형을 유지하는 비결이 바로 이 시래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효능은 심장질환과 당뇨 예방입니다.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면 심장질환 위험을 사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해외 연구에서는 심근경색 환자들이 하루 식이섬유 섭취량을 십 그램씩 늘릴 때마다 사망률이 십오 퍼센트씩 감소했습니다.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이 소장에서 흡수되는 것을 방해해서 혈중 콜레스테롤 상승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인데요. 식이섬유가 혈액 속 당분을 걸러내 인슐린 양을 낮추고 장내 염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압 상승도 막아줍니다. 고혈압 쥐에게 오 주간 무청 시래기를 첨가한 식이를 제공한 결과 혈압이 이십삼 퍼센트나 낮아졌다는 농촌진흥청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번째 효능은 암 예방 효과입니다. 무청에는 인돌류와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무뿌리보다 무청에 훨씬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농업과학원에서 무시래기를 첨가해 유방암세포를 배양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사십팔 시간 배양 후 시래기 첨가 농도가 증가할수록 유방암세포 증식이 억제되었고 유방암세포의 자가 사멸까지 유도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위암, 간암, 폐암, 췌장암, 결장암 등을 억제하는 효과도 확인되었습니다. 국가표준 식품 성분표에 따르면 무청 백 그램당 백육십육 마이크로그램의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어서 폐암을 예방하는 천연항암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뼈 건강과 빈혈 예방입니다. 무청에는 철분과 칼슘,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국가표준 식품 성분표에 의하면 무 백 그램당 칼슘 이십삼 밀리그램, 철분 영 점 십육 밀리그램인 삼십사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무청은 이보다 칼슘이 십 배나 높으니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무청 건조 과정에서 늘어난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뼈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빈혈이 있으신 분들께도 좋은데요. 무청의 철분이 혈액 생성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잠깐 여기서 실제 사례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경기도에 사시는 육십오 세 김모 씨는 평소 변비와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장 건강이 좋지 않다는 진단을 받고 식이요법을 시작했는데요. 매일 아침 시래기 된장국을 한 그릇씩 드시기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나자 변비가 크게 개선되었고 체중도 삼 킬로그램이나 빠졌다고 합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도 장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며 놀라워하셨다고 하는데요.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꾸준한 섭취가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무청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무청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올바른 섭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적정 섭취량입니다. 하루에 삶은 시래기 기준으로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말린 시래기 삼십 그램을 불리고 삶으면 대략 이백오십 그램에서 삼백 그램 정도가 되는데요. 이 정도면 나물 한 접시 분량이 됩니다. 식이섬유가 워낙 풍부하기 때문에 처음 드시는 분은 소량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적의 섭취 시간은 아침이나 점심입니다. 저녁에 많이 드시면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에 소화에 부담이 갈 수 있거든요. 아침에 시래기 된장국 한 그릇을 드시면 하루 종일 포만감이 유지되어 간식 섭취도 줄일 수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조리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된장과 함께 끓이는 것입니다. 시래기와 된장은 음식 궁합이 정말 잘 맞는데요. 된장에 부족한 비타민을 시래기가 보충해주고 시래기에 풍부한 칼륨이 된장의 염분 배출을 도와줍니다. 시래기의 군내도 된장이 잡아주어 맛도 훨씬 좋아집니다. 두 번째는 들깨가루와 함께 조리하는 것입니다. 들깨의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시래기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촉진시켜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들깨의 지방 성분이 시래기의 거친 섬유질을 부드럽게 만들어 소화도 잘 되고요. 세 번째는 고등어나 명태와 함께 조림을 만드는 것입니다. 시래기에 부족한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을 생선이 보충해주고 시래기는 생선의 비린내를 줄여줍니다. 영양적으로도 맛으로도 완벽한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린 시래기를 부드럽게 삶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먼저 마른 시래기를 미지근한 물에 팔 시간에서 십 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충분히 불린 시래기를 깨끗한 물로 이 회에서 삼 회 세척한 후 냄비에 넣고 물을 붓습니다. 이때 설탕을 조금 넣으면 삶는 시간이 단축되고 잡내도 없어집니다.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푹 삶은 다음 불을 끄고 뚜껑을 덮어 식을 때까지 뜸을 들여주세요. 삶은 시래기는 찬물에 이 시간에서 삼 시간 담가 특유의 냄새를 빼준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 신선한 무청을 고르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줄기가 연하고 선명한 푸른빛을 띠며 잎이 연한 것이 좋습니다. 말린 시래기를 고를 때는 녹색빛이 도는 것을 선택하세요. 직사광선에 노출되지 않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말린 시래기가 영양소 파괴가 적습니다. 줄기가 가늘고 부서진 부분이 많으면 수입산일 확률이 높으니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국내산은 줄기가 굵고 부서진 부분이 적습니다. 농촌진흥청 분석 결과에 따르면 한국산 시래기가 중국산이나 일본산보다 식이섬유와 단백질 함량이 모두 높게 나타났습니다. 보관 방법도 중요합니다. 말린 시래기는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시면 되고요. 삶은 시래기는 한 끼 분량씩 소분해서 깨끗한 물과 함께 지퍼백에 담아 냉동 보관하세요. 물을 넣어 함께 얼려야 해동 후에도 질겨지지 않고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냉동 보관하면 여섯 개월까지도 보관이 가능하니 김장철에 한꺼번에 손질해 두시면 편리합니다. 가격 대비 영양가도 뛰어난데요. 말린 시래기는 조금만 사도 불리면 양이 팔 배에서 십 배로 늘어나서 경제적입니다. 자, 이제 무청의 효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황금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조합은 시래기와 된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된장에 부족한 비타민을 시래기가 보충해주고 시래기의 칼륨이 된장의 염분을 배출시켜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식품 모두 항암 성분이 있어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시래기 된장국을 끓일 때는 쌀뜨물을 육수로 사용하시면 더욱 구수하고 깊은 맛이 납니다. 두 번째 조합은 시래기와 들깨입니다. 들깨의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비타민 이와 리놀렌산이 혈관 건강 유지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시래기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영양소인데요. 들깨의 지방 성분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크게 높아집니다. 시래기 들깨국 한 그릇의 열량은 약 백팔십 킬로칼로리에서 이백이십 킬로칼로리로 든든하면서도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빈혈 예방과 뼈 강화에도 유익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조합은 시래기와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단백질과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인데요. 시래기에 부족한 영양소를 완벽하게 보충해줍니다. 시래기는 고등어의 비린내를 잡아주어 맛도 좋아지고요. 시래기 고등어 조림 한 접시면 단백질, 식이섬유, 오메가삼까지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완벽한 건강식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무청도 모든 분께 좋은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신장 기능이 약해져 있는 분들은 섭취를 피하시거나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말린 시래기에는 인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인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혈중인 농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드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식이섬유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비타민과 칼슘, 철분 등 무기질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적당량이 중요한데요. 하루 권장량을 지켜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평소 장이 예민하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은 처음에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잘못 알려진 상식을 바로 잡아드릴게요. 시래기를 처음 삶은 물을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건조 과정에서 질산염이 일부 축적될 수 있으므로 처음 삶은 물은 버리고 새로운 물에 헹궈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직사광선에 말린 시래기는 영양소 파괴가 심하니 그늘에서 말린 제품을 선택하세요. 이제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인 시래기나물 볶음입니다. 삶은 시래기 삼백 그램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된장 일 점 오 숟가락, 국간장 한 숟가락, 다진 마늘 반 숟가락, 들기름 두 숟가락을 넣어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중약불에서 천천히 볶다가 육수를 한 컵 넣고 부드럽게 익혀줍니다. 마지막에 들깨가루를 넣으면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바쁜 분들을 위한 간편 활용법도 있습니다. 시중에서 삶아서 포장한 시래기를 구입하시면 불리고 삶는 과정을 생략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물에 한번 헹궈서 바로 국이나 볶음에 활용하시면 됩니다. 시래기를 다져서 만두소로 활용하거나 시래기밥을 지어 들기름과 간장만 넣어 비벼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당뇨 환자도 시래기를 먹어도 되나요? 네, 오히려 권장됩니다. 식이섬유가 포도당 흡수를 지연시키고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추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조리할 때 설탕을 많이 넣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시래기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나요? 매우 드물지만 십자화과 채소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처음 드시는 분은 소량부터 시작해보세요. 생무청을 그대로 먹어도 되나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삶거나 말린 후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영양 흡수율이 높고 소화에도 좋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무청은 무보다 칼슘이 십 배, 식이섬유는 삼십 배나 높은 영양의 보고입니다. 두 번째, 장 건강 개선.
다이어트, 심장질환 예방, 암 예방까지 다양한 효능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세 번째, 된장 들깨 고등어와 함께 먹으면 효능이 극대화되고 신장 질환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무 사실 때 무청 버리지 마시고 시래기로 만들어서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